황철중 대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이고요. 오후 두 시 십삼 분이랍니다. 자, 이번 종목은 이트론 한번 볼게요. 이트론. 이트론 이 종목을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보면요. 이트론 제가 포털 사이트에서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쳐봤는데, 이트론 제가 보려고 하는 건 뉴스에서 이런 걸 보려고 해요. 뭐냐면 지금 이트론 러시아, 어, 스푸트니크 V 백신, 그죠? 전세계 대규모 공급 뭐 이런 얘기 나오고요. 이게 사십구 분 전에 나왔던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쿠팡 관련, 그 다음에 이트론, 요거는 네 시간 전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삼십 분 전에 또 똑같은 이야기가 나오고, 그죠? 에, 뭐 주로 이거 백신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쭉 보면 뭐 특별한 게 없죠. 조금. 어쨌든 이해 이슈인 것 같은데, 그 기점을 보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이 종목을 지금 추천하거나 뭐 좋으니까 사자, 나쁘니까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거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 종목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checking point만 보려고 해요. 예, 제가 보려고 하는 것은 뭐 제 방송을 좀 어느 정도 보신 분이라면 이런 부분 한번 보자는 거죠. 어, 일봉을 먼저 한번 봐볼게요. 아래, 아래, 아래가 이제 일봉인데요. 이걸 보시면 여기에는 관심이 별로 없었죠. 이 당시 작년 구월 달만 해도, 그죠? 뭐 주가도 거의 뭐 백사십팔 원이었고요. 그죠? 거의 열 배는 간 것 같아요. 그죠? 맞나요? 천사백 원, 열 배는, 열 배는 안 가고 칠, 팔 배는 간 것 같은데, 예, 여기 관심이 거의 없다가 동전, 동전도 그냥 뭐, 그죠? 그러다가 올라가고요, 다시. 그다음에 거의 또 관심이 없다가 조금 올라가고요. 또 관심이 없다가 올라갔는데 이제 관심이 좀 많아졌어요, 이 종목이. 그죠? 이 부분 한번 보자는 거죠, 얘기는. 예. 그런 예상을 했거나 아니면 아까 같은 그런 백신에 대한 예상을 했거나 누군가는 이 종목을 관리를 하고 있었다는 게, 예, 좀 생각이 들죠. 특히 이 부분에서 그렇죠. 이 저가에서 이렇게 계속 저점을 높여가죠. 이렇게. 그죠? 올려놓고 잠깐 쉬었다가 또 올려놓고 잠깐 쉬었다가 이슈가 되니까 이제 주가는 그때부터 이거 뭐 아시겠지만 연속 상한가를 한 세네 번 가죠. 이렇게. 그죠? 그러다가 눌림을 주고 다시 지금 오늘 또 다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 한번 볼게요. 왼쪽 위에 보시면 오백 원 보이시죠? 뚜렷하게 보이죠? 뚜렷하게 보이죠? 어디서? 월봉에서. 저항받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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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오백 원 뚫으면서 강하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이 주봉에서도 오백 원 부근이 이렇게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오백 원이 붕괴되면 흐름 자체가 깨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 예, 여기 보시면 천백구십오 원 갔다가 오백 원까지 밀려서 지지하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자세히 보니까 월봉을, 아니 주봉을 자세히 보니까 이런 형태가 보입니다. 이렇게 어떤 형태? 저항을 받았죠? 오백 원 저항 받았죠? 저항을 받았죠? 그리고 뚫었죠? 그 밀, 밀렸다가 오백 원 부근에 지지한 모습을 보일 겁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 여기가 이거 뚜렷하게 보이죠? 그러면 이 오백 원에 대한 지지는 일봉에서도 뚜렷하게 보이는 자리인 거죠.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당겨 놓으면, 음, 어쨌든 이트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백 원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누군가가 지금 지키고 있잖아요, 거기. 예, 그 다음에 거래도 많았고요, 이 부분이. 그죠? 거래도 많았고 오백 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관심 있는 분, 어쨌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백 원은 무너지면 뭔가가 흐름이 깨져버리니까 이 점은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다음 위쪽으로 한번 볼게요. 위쪽. 위쪽을 보게 되면 열린 공간이 에, 지난번에 천백구십오 원까지 갔었잖아요. 그 다음 고가는 천사백팔십오 원이니까 흐름상 보면 저기를 다시 한번 도전할지 이에 대한 이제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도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똑같은 얘기입니다. 올려놓고 지지하장을 정확하게 지지했다는 사실이죠. 어떻게 보면 내가 지금 주식을 관리하고 있어 라고 세력은 알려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이 그림은 되게 의미가 있어 보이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올렸다가 눌렀다가 가게 되면 계속 이렇게 전진하게 되면 이 새로운 고가 있죠. 네, 새로운 고가를 한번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전고점이었던 천백구십오 원은 넘어갈 것 같고요. 이거만 힘이 되십니다. 재료도 있고 뉴스도 있고 뚜렷하게 누군가가 자꾸 관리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음, 그런 모습이 자주 보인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연봉 한번 볼게요. 연봉. 연봉을 보면서 한번 음, 전체적인 이천팔 년서부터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한 십일, 십 년 정도 이상을 쭉 이 주가가 가지고 있는 흐름을 보게 되면 연봉에서도 우사, 우하향으로 내려왔던 그림이 돌리는 시간이 올해, 올해 뚫었던 시간을 가만히 보면 이 가격대가 되죠. 거기가 결국에는 오백 원대가 됩니다. 여기, 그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 오백 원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예, 대추세를 바꾼 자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내려오기만 하던 주가의 흐름을 바꾼 자리죠. 그 다음에 작은 차트로 봤을 땐 여기를 뚫어놓고 또 눌림까지 하고 갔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 오백 원이라고 하는 자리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저기만 깨지지 않는다면 이트론은 계속 우상향에 대한 도전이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자, 이걸 다시 고가, 저가, 그리고 여기 딱 보면 중심 가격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이 고가가 천, 아까 일봉에서 천구백, 아니, 천백구십오 원인가 그랬죠? 천이백 원이 좀 안 되는 자리. 예, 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현재 어떤 상태냐면 고가가 낮아지는 가운데 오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에 천이백 원 선 되게 중요한 자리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뚫어놓고, 뚫어놓고 눌림까지 주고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으니 이트론은 이렇게 뚫어놓고 눌림까지 지지했잖아요. 오백 원을 그죠? 받쳐놓고 이렇게 파동을 쳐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큰, 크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전고점 넘어가서 안착을 하게 되면 여기는 매물도 별로 없죠. 쉽게 갈 수 있는 거죠. 이 구역. 여기가 지금, 에, 지금 간이 많이 하는 지금 이 구역이 가장 강력한 보다 에, 전투력이 벌어지는 자리죠. 간다 안 간다. 근데 지금 보시면 그, 이번 연도에는 거래량도 굉장히 많은 모습이에요. 그죠? 여기서 예, 비대하게 많이 나오죠. 이 얘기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요걸 좀 더 다시 월봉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같은 그림인데 월봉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런 그림이 나오죠. 자, 고점이 이렇게 낮아졌던 부분이 있었는데, 고점이 이렇게 낮아진 부분이 있었는데 거기가 결국은 오백 원 근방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향후 주가의 움직임은 오백 원을 기준으로 해서 우상향으로 계속 틀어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근데 지금 상태에서 팔백 원대에서 잡보기엔 좀 비싼 편이죠. 그러니까 조금 밀릴 때 잡는 게 낫겠죠. 오늘도 보면 예, 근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워지는 거지만 흐름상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입장에서는 이거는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천 원 있죠? 여기가 관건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팔백 원대니까 한 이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더 있는 거죠. 그래서 위쪽에서는 천 원, 아래쪽에서는 오백 원, 그 다음에 열린 공간은 천이백 원, 그 다음에 고가인 천사백팔십 원 이렇게 열리겠죠. 지금 황 대표가 얘기했던 저런 가격대가 의미 있는 자리니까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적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거고요. 그죠? 예, 종목 추천 아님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가지고 계신 분 혹시나 또 관심 있는 분들 위해서 얘기 드리는 거니까 지극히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백 원, 그 다음에 천 원, 그 다음에 천이백 원, 그 다음에 고가 이렇게 되고요. 아래는 오백 원, 이 흐름을 유지하느냐 안 하느냐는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요. 잠깐 여러분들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 뭐냐면 음, 잠깐 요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 업종 종합 차트 한번 넘어갈게요. 이렇게. 지금 종합주가 지수가요, 에, 지금 삼천 포인트를 좀 넘었는데 오늘 좀 빠지고 있잖아요. 흐름을 보게 되면요, 이것 얘기 드리고 싶은 건데, 에, 종합주가 지수에 대한 언급을 황 대표가 꾸준히 하잖아요. 이게 고가 낮아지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이기지 못했죠. 그래서 여기가 저항을 받고 있는 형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 흐름은 자연스럽게 밀린다면 지금 이렇게 밀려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예, 이렇게 이천포, 이천, 이천구백을 약간, 그러니까 만약에 장이 밀려준다고 하면요, 이런 부분을 감안해야 될 거예요. 지금 보시면, 근데 지금 이트론을 본 거잖아요. 이트론. 다시, 다시 주식을 가볼게요. 근데 얘는 어떻습니까? 반대죠, 흐름이. 이런 걸 보고 개별 종목이라고 하는 거죠. 종합주가지수 영향은 예, 무시한 채 자기 나 홀로 갈 길 가겠다 이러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전체적인 시장이 흐름이, 흐름이 예, 분위기가 안 좋으면, 즉 종합주가지수가 확 주저앉으면 개별 종목도 주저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추격 매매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지금 전체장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그래서 오히려 이건 조금 추격은 하지 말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천 원까지는 볼 수 있겠지만 혹시나 이 부분을 이걸 갖고 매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항상요, 기억해야 될 게 기준을 갖고 하시라는 거죠. 종합주가 밀려버리면 저기 또 확 빠져버리면 영향 분명히 또 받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 흐름만큼은 지켜줬으면 한다는 거죠. 예. 지금 그런 위험성이 내포하고 있으니까 종합적, 종합주가지수의 분위기가 그 점도 잊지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다시 한번 제가 표시해보면 업종 종합주가 이런 거죠. 지금 이 부분을 지금 염려하는 거죠. 이렇게 종합주가지수, 이거 종합주가 일봉입니다. 일봉. 이렇게 일봉이고요. 흐름상 이렇게 깨지는 부분을 단다면 이 흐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요걸 좀 생각해 두자 이 얘기입니다. 자, 황 대표가 지금 얘기한 건 이트론을 얘기하면서 이 종목을 추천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또 혹시나 빠진 부분이 있는가 체크포인트로 보시라고 한 거니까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